2024년 광고계의 변화, 트로트 스타들이 이끌어가는 혁신적인 흐름. 2024년 광고계의 주요 변화를 이끄는 것은 바로 트로트 가수들이다. 그들의 광고 수익은 단순히 수치에 그치지 않고 광고 산업 자체를 재편성하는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다. 이제 트로트 가수들은 단순히 음악적 아이콘에 그치지 않고 광고계의 중요한 주역으로서 그들의 이름을 내걸고 있는 것이다. 이들은 세대를 아우르며 전통적인 방식에 의존했던 광고 시장에서 과감한 혁신을 일으키고 있다. 이찬원, 광고계의 새로운 거인. 이찬원은 2024년에 약 130억 원의 광고 수익을 기록하며 트로트 가수로서 광고계의 새로운 거인으로 떠오르고 있다. 그의 밝고 긍정적인 성격은 광고주들뿐만 아니라 소비자들에게도 큰 매력으로 다가갔다. 다양한 연령대와 타겟층을 아우르며 그의 이름이 들어간 광고는 단기간에 큰 성과를 이루어냈다. 특히 이찬원은 패스트푸드 브랜드와 협업하면서 매출을 30% 이상 상승시키는 경이적인 성과를 이뤘다. 또한 그는 전통적인 광고뿐만 아니라 혁신적인 제품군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다. 이찬원의 밝은 이미지는 광고를 통해 소비자들에게 긍정적인 감정을 전달하며 그들의 신뢰를 얻고 있다. 김연자, 고급스러움의 대명사. 김연자는 2024년에 약 150억 원의 광고 수익을 기록하며 트로트의 전설로서 광고계에서도 여전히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 그녀의 고급스러움과 품격 있는 이미지는 소비자들에게 깊은 신뢰를 주며 그녀가 등장하는 광고는 언제나 큰 화제를 모은다. 특히 고급 가공식품 브랜드나 건강기능 식품 브랜드에서 그녀의 영향력은 매우 강력하다. 김연자는 전통적인 이미지와 고급스러운 매력을 강조하는 광고에서 뛰어난 성과를 올렸다. 그녀가 출연한 광고들은 소비자들에게 고급스러움과 신뢰를 전달하며 그 브랜드의 이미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중장년층을 주요 타겟으로 하는 광고에서 김연자는 최상의 모델로 평가받고 있으며 그녀의 참여가 브랜드 매출을 상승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나훈나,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광고 아이콘. 나훈나는 2024년 광고계에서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하며 약 180억 원의 광고 수익을 기록했다. 그의 묵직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는 중장년층과 노년층을 타겟으로 하는 제품에서 큰 성공을 거두었다. 나훈나의 이름이 등장하는 광고는 그 자체로 신뢰의 상징이 되었으며 브랜드들은 그의 이미지를 통해 소비자들에게 건강과 전통의 가치를 전달할 수 있었다.
나훈아는 특히 프리미엄 건강기능식품 브랜드와의 협업에서 놀라운 성과를 거두었다. 그의 이미지가 소비자들에게 건강과 신뢰의 가치를 전달하며 첫 해의 매출이 35% 이상 증가하는 경이적인 성과를 이루어냈다. 또한 전통 한국 문화를 상징하는 제품들, 예를 들어 막걸리나 한방 제품의 광고에서도 뛰어난 성과를 보였다. 그의 깊이 있는 목소리와 고유의 이미지는 제품의 품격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트로트 가수들의 광고 성공 비결, 문화적 아이콘으로서의 역할. 2024년 트로트 가수들의 광고 성공은 단순히 그들의 광고 수익을 넘어서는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 이들은 광고 모델로서뿐만 아니라 문화적 아이콘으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다. 그들의 영향력은 광고계뿐만 아니라 한국의 전통적인 문화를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하는 데 중요한 기여를 하고 있다. 그들은 광고를 통해 소비자들에게 감동을 주고 새로운 트렌드를 창출하는 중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특히 트로트 스타들은 전통적인 한국 문화를 상징하는 이미지를 현대적인 방식으로 재해석하고 있다. 그들의 음악과 이미지가 결합되면서 그들은 단순히 광고 모델 이상의 역할을 하고 있으며 광고를 통해 문화적인 메시지까지 전달하고 있다. 이찬원, 김연자, 나훈아와 같은 트로트 스타들이 광고계를 지배하면서 한국의 전통적인 가치는 글로벌 시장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2024년 광고계의 새로운 패러다임, 글로벌 시장에서의 트로트 스타들의 영향력. 트로트 가수들이 광고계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도 눈에 띄게 커지고 있다. 특히 이찬원과 김연자는 해외 팬들 사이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그들의 광고는 단순한 제품 홍보를 넘어서 한국 문화를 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매개체가 되고 있다. 해외 팬들은 이들의 광고를 통해 한국 트로트의 매력을 새롭게 발견하고 있으며 트로트 스타들이 광고 모델로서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을 미치는 모습을 보고 놀라워하고 있다. 이찬원은 그의 밝고 에너지 넘치는 이미지로 해외 팬들 사이에서도 큰 사랑을 받고 있다. 해외 팬들은 그가 광고에서 보여주는 긍정적인 에너지와 신뢰감을 높이 평가하며 그의 광고가 제품에 대한 신뢰감을 더한다고 언급하고 있다. 특히 이찬원의 다양한 광고 활동은 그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이미지를 넘어서 글로벌 광고 시장에서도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했다. 김연자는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다. 그녀의 고급스러운 이미지와 품격 있는 스타일은 해외 팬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으며 특히 중년층과 고급 화장품, 건강기능식품 분야에서 그녀의 영향력은 절대적이다.
해외 팬들은 김연자가 광고에서 보여주는 품격과 신뢰감을 높이 평가하며 그녀가 광고를 통해 한국의 전통적인 가치를 전 세계에 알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고 있다. 2024년 광고계의 트로트 스타들, 그들의 성공 비결과 미래 전망. 2024년 트로트 스타들이 광고계에서 보여준 성공은 그들의 음악적 재능과 개인적 매력을 넘어서 광고 산업과 소비자들 사이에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고 있다. 그들은 광고 모델로서, 문화적 아이콘으로서, 그리고 브랜드의 신뢰를 상징하는 인물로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이들의 광고 수익은 물론 그들의 존재 자체가 광고 시장에 미친 영향은 매우 크다. 앞으로도 이찬원, 김연자, 나훈아와 같은 트로트 스타들은 광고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계속해서 해나갈 것이다. 그들의 영향력은 단순히 한국 시장에 그치지 않고 전 세계 광고 시장으로 확장될 것이다. 또한 트로트 스타들이 광고계에서 계속해서 성공을 거두면서 그들의 존재는 광고계에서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가고 있다. 2024년은 트로트 가수들이 광고계에서 가장 큰 변화를 이끈 해로 기억될 것이다. 이들은 이제 단순히 가수나 광고 모델을 넘어 광고 산업의 혁신적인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광고계의 흐름을 주도할 것이다. 트로트 스타들이 이끄는 광고계 혁신, 브랜드 전략의 변화. 2024년 트로트 가수들이 광고계에 가져온 혁신적인 변화는 단순히 그들의 광고 수익에 국한되지 않는다. 이들은 광고 모델로서 브랜드와의 상호작용에서 중요한 변화를 이끌어내고 있으며 광고주들이 기존의 광고 전략을 재편성하는 데 기여하고 있다. 전통적인 광고 모델들이 특정 세대나 타겟층에 집중했던 것과 달리 트로트 스타들은 여러 세대를 아우를 수 있는 유연한 매력으로 브랜드의 이미지를 새롭게 구축하고 있다. 특히 이찬원, 김연자, 나훈아와 같은 트로트 스타들은 각각 다른 세대의 소비자들로부터 큰 사랑을 받고 있다. 이찬원은 젊은 층과 신혼부부를 타겟으로 하는 광고에서 뛰어난 성과를 보였으며 김연자는 중장년층과 고급 소비층을 겨냥한 광고에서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 나훈아는 그 특유의 신뢰감 있는 이미지로 주로 중장년층과 노년층을 대상으로 한 광고에서 압도적인 성과를 이루어냈다. 이처럼 트로트 가수들은 그들의 세대적 매력을 활용하여 다양한 타겟층을 아우르며 브랜드에 새로운 가치를 부여하고 있다.
이제 브랜드들은 트로트 스타들의 이름을 광고 모델로 섭외하는 것이 더 이상 단기적인 전략이 아니라 장기적인 전략으로 자리 잡고 있다. 트로트 스타들은 단지 광고에서 브랜드를 홍보하는 데 그치지 않고 브랜드의 얼굴로서 그 이미지를 상징적으로 대표하며 소비자들과의 강력한 정서적 연결을 이끌어내고 있다. 이들은 각자의 음악적 색깔과 개성으로 소비자들에게 다가가며 브랜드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더욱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역할을 한다. 트로트 스타들의 광고 영향력, 소비자 심리에 미치는 파급 효과. 트로트 스타들이 광고계에서 보여주는 성공은 그들의 음악적 재능과 개인적 매력뿐만 아니라 광고가 소비자 심리에 미치는 파급 효과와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 소비자들은 단순히 제품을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 광고 속 모델이 전달하는 감정과 메시지에 깊이 공감하고 그것을 자신의 삶과 연관짓는다. 트로트 가수들은 그들의 긍정적인 이미지와 따뜻한 매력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광고를 통한 신뢰감을 더욱 강화시킨다. 이찬원의 경우 밝고 에너지 넘치는 성격은 광고에서 보여주는 친근하고 따뜻한 이미지를 통해 소비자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특히 그의 광고가 소비자들에게 주는 신뢰감과 친근함은 그들이 구매하는 제품에 대한 신뢰를 더 강화시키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광고 속 이찬원의 밝은 미소와 긍정적인 태도는 제품을 더욱 신뢰할 수 있게 만들며 소비자들은 그를 통해 제품에 대한 정서적 안정감을 느낄 수 있다. 김연자는 고급스러운 이미지와 품격 있는 성격으로 소비자들 사이에서 큰 신뢰를 얻고 있다. 그녀가 출연한 광고는 단순히 제품을 홍보하는 것을 넘어서 소비자들에게 신뢰와 안정감을 전달한다. 특히 김연자가 광고하는 고급 화장품이나 건강기능식품은 중장년층 소비자들에게 큰 인기를 끌며 그들의 일상적인 소비 선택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 김연자의 광고가 제공하는 고급스러움은 소비자들에게 더 높은 품질과 신뢰를 전달하며 그녀의 이름만으로도 제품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를 만들어낸다. 나훈아는 그 묵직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로 건강기능식품이나 전통적인 한국 제품을 홍보하는 데 탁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그의 광고는 소비자들에게 건강과 전통의 가치를 전달하며 신뢰를 기반으로 한 소비자 관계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기여를 한다. 나훈아의 등장만으로도 그 제품은 품격 있는 이미지를 얻으며 소비자들에게 더욱 신뢰감을 줄 수 있다. 광고계의 글로벌 트렌드, 트로트 스타들의 국제적 영향력. 2024년 트로트 스타들의 광고 영향력은 국내 시장을 넘어 국제적인 시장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이찬원, 김연자, 나훈아와 같은 트로트 가수들은 해외 팬들에게도 큰 인기를 끌며 그들의 광고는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다. 이들은 단순히 한국의 트로트 음악을 대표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 문화의 중요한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광고를 통해 한국의 전통적인 미와 현대적인 감각을 동시에 전달하고 있다. 특히 이찬원은 그의 밝고 에너지 넘치는 이미지를 통해 해외 팬들 사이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다. 그의 광고는 단순히 제품을 홍보하는 것을 넘어 제품에 대한 신뢰감을 심어주고 긍정적인 감정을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해외 팬들은 이찬원의 긍정적이고 친근한 이미지를 통해 제품에 대한 신뢰감을 느끼며 그가 광고하는 제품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다. 김연자는 그녀의 고급스러운 이미지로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다. 해외 팬들은 김연자가 광고에서 보여주는 품격과 신뢰감을 높이 평가하며 그녀가 등장하는 광고는 제품에 대한 프리미엄 이미지를 부여한다고 평가하고 있다. 특히 중년층을 타겟으로 한 고급 화장품이나 건강기능 식품 광고에서 김연자는 독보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 그녀는 광고를 통해 한국 트로트의 우수성을 전 세계에 알리는 데 중요한 기여를 하고 있으며 해외 팬들 사이에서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 나훈아는 전통적인 한국 문화를 상징하는 인물로 해외에서의 영향력도 점차 확대되고 있다. 그의 광고는 한국의 전통적인 가치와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하여 해외 시장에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 특히 건강기능식품이나 전통 한국 제품을 홍보하는 데 있어 그의 영향력은 매우 강력하며 해외 팬들은 그의 광고를 통해 한국 전통의 깊이와 품격을 느낄 수 있다. 광고계의 미래, 트로트 스타들의 지속 가능한 영향력. 트로트 스타들이 광고계에서 보여준 혁신적인 변화와 성공은 앞으로도 지속될 것으로 예상된다. 그들의 독특한 매력과 세대 간의 다리 역할은 광고 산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많은 브랜드들이 이들의 이미지를 활용해 광고 캠페인을 진행할 것이다. 트로트 스타들이 광고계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점점 더 커지고 있으며 이들의 영향력은 단기적인 성과에 그치지 않고 장기적인 브랜드 구축에도 중요한 기여를 할 것이다. 앞으로도 이찬원, 김연자, 나훈아와 같은 트로트 스타들은 광고 모델로서의 역량을 계속해서 확장하며 새로운 광고 트렌드를 만들어갈 것이다. 그들의 광고 활동은 단순히 제품 홍보를 넘어서 소비자들과의 깊은 감정적 연결을 형성하며 브랜드의 가치를 한층 높여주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또한 트로트 스타들은 지속 가능한 광고 모델로서 그들의 이미지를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할 수 있으며 그들의 영향력은 계속해서 글로벌 시장에서도 확장될 것이다. 트로트 가수의 역할 확장, 광고 모델에서 문화 아이콘으로. 2024년 트로트 가수들은 단순히 광고 모델을 넘어 한국 문화의 중요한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다. 그들의 음악과 이미지, 그리고 그들이 전하는 메시지는 광고를 통해 소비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며 그 영향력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이들이 보여주는 독특한 매력은 그들의 음악적 특성과 결합되어 광고 산업뿐만 아니라 문화 산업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찬원, 김연자, 나훈아는 단순히 상품을 홍보하는 모델로서의 역할을 넘어서 각자의 특색을 살려 브랜드와 소비자 간의 깊은 정서적 연결을 만들어내고 있다. 그들의 광고 캠페인은 단지 제품을 판매하는 데 그치지 않고 소비자들에게 제품의 품질과 가치를 신뢰할 수 있게 만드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러한 광고 활동은 소비자들로 하여금 브랜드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주고 브랜드 충성도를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다. 특히 이찬원은 그의 밝고 긍정적인 이미지를 통해 젊은 층과 신혼부부를 타겟으로 한 광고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김연자는 고급스러움과 품격을 강조한 광고에서 중장년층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나훈아는 그 신뢰감 넘치는 목소리와 이미지로 건강 관련 제품, 특히 프리미엄 건강기능식품 브랜드에서 큰 성공을 거두며 그 영향력을 확장하고 있다. 이렇듯 트로트 가수들은 단순한 광고 모델이 아니라 그 자체로 브랜드와의 강력한 시너지를 창출하고 있다. 이들은 광고 캠페인을 통해 소비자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기며 브랜드에 대한 신뢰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이는 또한 한국 문화의 전통적인 요소를 현대적인 방식으로 풀어내어 국내외 소비자들에게 한국 문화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주는 데 기여하고 있다. 소비자 트렌드 변화와 트로트 스타의 연결고리. 2024년 소비자들은 광고에서 과거와는 다른 새로운 트렌드를 요구하고 있다. 이전에는 소비자들이 제품에 대한 정보를 단순히 받는 소비자였으나 현재의 소비자들은 브랜드와의 정서적 연결을 원하고 있다. 이는 광고 모델이 단순한 제품 홍보를 넘어서 소비자와의 관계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만들었다. 특히 트로트 가수들은 이러한 변화를 반영한 광고 모델로 자리 잡으며 소비자들과의 깊은 정서적 연결을 이루고 있다. 트로트 가수들은 그들만의 독특한 감성과 매력을 통해 소비자들에게 친근감을 주고 있으며 이는 소비자들이 제품을 선택하는 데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
예를 들어 이찬원의 밝고 긍정적인 이미지는 젊은 층과 신혼부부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며 그들의 광고는 소비자들에게 더욱 신뢰감과 친근감을 전달하고 있다. 김연자는 중장년층을 타겟으로 한 고급 제품 광고에서 그녀의 품격 있는 이미지를 통해 소비자들에게 신뢰감을 심어주고 있다. 나훈나는 건강기능식품을 비롯한 전통적인 제품 광고에서 그 신뢰감 넘치는 이미지를 통해 소비자들에게 건강과 전통의 가치를 전달하고 있다. 이들은 각기 다른 소비자층을 타겟으로 하여 광고를 통해 소비자들에게 맞춤형 메시지를 전달하며 그들의 브랜드 충성도를 높이고 있다. 이는 또한 소비자들이 광고 속 모델과 브랜드의 이미지를 더욱 친숙하게 느끼게 하여 제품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형성하는 데 기여하고 있다. 트로트 스타의 광고 캠페인 사례 분석. 2024년 트로트 스타들은 여러 브랜드에서 다양한 형태의 광고 캠페인에 참여하며 그들의 광고 활동은 매출 상승뿐만 아니라 브랜드 이미지 변화에도 큰 영향을 미쳤다. 이찬원은 패스트푸드 브랜드와 협력하여 매출을 30% 이상 상승시키는 경이적인 성과를 이끌어냈다. 그의 밝고 긍정적인 성격은 광고주들에게 큰 매력으로 작용하며 소비자들에게 신뢰감을 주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김연자는 고급 식품 브랜드와 협업하여 제품 매출을 20% 이상 상승시키는 성과를 기록했으며 그녀의 광고는 품격 있는 이미지를 전달하며 소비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김연자는 단순히 제품을 홍보하는 것을 넘어서 고급스러움과 신뢰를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며 브랜드가 소비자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가치를 정확하게 반영하고 있다. 나훈나는 전통적인 한국 제품과 건강기능식품 브랜드에서 큰 성공을 거두었다. 특히 한 유명 건강기능식품 브랜드와 협력하여 첫 해에 매출을 35% 이상 증가시키는 성과를 이루어냈다. 나훈나의 신뢰감 있는 이미지는 소비자들에게 건강과 전통의 가치를 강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의 광고는 단순히 제품을 홍보하는 데 그치지 않고 브랜드 이미지에 깊은 영향을 미쳤다. 이러한 사례들은 트로트 스타들이 광고 산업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보여준다. 그들은 각기 다른 타겟 소비자층에 맞춘 캠페인을 진행하며 광고주들에게는 단기적인 매출 증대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브랜드 가치 상승을 가져오는 중요한 전략적 자산이 되고 있다. 트로트 스타의 글로벌 진출, 해외 팬들과의 연결. 트로트 스타들의 영향력은 이제 국내에만 국한되지 않고 해외 팬들에게도 강력한 인상을 남기고 있다.
이찬원, 김연자, 나훈아는 각기 다른 매력으로 해외 팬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들의 광고는 글로벌 시장에서도 높은 인기를 끌고 있다. 이들은 단순히 한국 음악을 홍보하는 데 그치지 않고 한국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이찬원은 해외 팬들과의 연결을 강화하며 그들의 문화와 소비 패턴에 맞춘 광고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다. 특히 그의 밝고 에너지 넘치는 이미지가 해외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며 그가 참여한 광고는 제품의 신뢰감을 높이고 긍정적인 이미지를 전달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해외 팬들은 그의 유쾌한 성격과 긍정적인 메시지를 통해 이찬원의 광고에서 제품의 품질과 가치를 더욱 신뢰하게 되었다. 김연자는 해외에서 그녀의 품격 있는 이미지를 통해 고급 화장품이나 건강기능식품 광고에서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녀는 한국 문화의 품격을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해외 팬들에게 한국 트로트의 우수성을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김연자의 광고는 단순히 제품을 홍보하는 것을 넘어서 그녀가 전하는 품격과 신뢰를 해외 소비자들에게 전달하고 있다. 나훈아는 그 묵직한 목소리와 신뢰감 있는 이미지를 통해 전통적인 한국 제품을 홍보하는 데 성공을 거두었다. 특히 한방 제품이나 전통술 광고에서 큰 성과를 거두었으며 그가 출연한 광고는 한국의 전통적인 가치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내어 해외 시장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얻었다. 나훈아는 해외에서도 한국의 전통을 강조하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그가 출연한 광고는 소비자들에게 신뢰를 불어넣고 있다. 2024년 광고계의 미래, 트로트 스타들이 열어가는 길. 2024년 트로트 가수들이 이끄는 광고계의 변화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그들은 각자의 개성과 매력을 살려 다양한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광고 산업을 재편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이찬원, 김연자, 나훈아와 같은 트로트 스타들은 광고 모델로서 그들의 영향력을 더욱 확장하며 브랜드와 소비자 간의 정서적 연결을 더욱 강화할 것이다. 광고계의 미래는 트로트 스타들이 만들어가는 새로운 패러다임에 의해 정의될 것이다. 그들은 이제 단순한 광고 모델을 넘어서 브랜드와 소비자들 간의 중요한 연결고리가 되어 브랜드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더욱 효과적으로 소비자에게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이는 또한 한국 광고 산업의 글로벌화를 촉진하며 트로트 스타들이 광고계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더욱 커질 것임을 예고하고 있다.